지금 MSDS를 보셔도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표현이 되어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같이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 된다라는 부분에서 공정별 관리 요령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관리가 돼야 된다라는 내용이고요. 폐기물 처리에 대한 사항들. 자, 교육 중요하죠. 그래서 교육도 이제 보시면 일반 사항하고 시행은 이렇게 이렇게 교육을 해야 된다. 그래서 교육하시는 분들이 위에 물질이 지금 현재 물질이 어떤 물질을 취급하고 있는지 알아야 되고, 그 물질이 어떠한 위험이 있는지 알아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행동 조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는 거고. 그렇죠? 그게 이게 기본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자, 그래서 보시면 참고자료 해가지고 작업공정별 관리용 작성 시 MSDS 활용 방법 이렇게 되죠. 그래서 MSDS도 이런 내용들 다 내용이 포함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명칭, 그 다음에 환경에 대한 위험, 방어조치 요령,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